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이번 영상은 검은발키리 전조의 흑막 위치와 클리어 영상을 또 준비했어요. 전조의 흑막 위치는 비프로스트 제단. 자, 지도 여시고 아스가르드에서 비프로스트의 언덕 랜드마크 비프로스트 제단 즉시 이동을 하시면 제단 앞으로 이동이 되는데, 제단에서 이 계단을 바라본 상태에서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쭉 달려오시면, 자, 왼쪽 끝에 지도상으로는 여기 위치에 이 비프로스트 제단에서 지도상으로는 위쪽이죠. 위쪽에 이 위치에 지금 전조의 흑막이 뜨는 젠자리 위치고요. 여기 이제 다른 분들이 이미 잡아가지고 젠 시간이 안 됐을 경우에는 잠깐 기다리시면 젠이 됩니다. 젠은 약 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앞에 잡히고 약 5분 정도 후에 리젠이 되는 것 같고요. 만약에 왔을 때 잡혀서 없는 상황이면 한 5분 정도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잡으시면 클리어가 되면 인벤토리에 증표가 들어옵니다. 인벤토리에 증표가 들어왔을 때 그 증표를 이제 검은 증표가 인벤토리에 들어오게 되면 검은 발키리 컨텐츠에 빨간불이 레드 도트이 생기는데, 레드 도트 누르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전조의 흑막에 증표 등록을 하실 수 있어요. 그 증표 등록하시고 희귀 동반자를 또 받으실 수 있는 퀘스트이기 때문에 요것도 받으시면 투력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여기 오셨을 때 혼자 이제 저투력 때 레벨 되자마자 깨시면 혼자 깨시기가 조금 힘드신 분들도 계시거든요. 보통은 이제 3, 4명 정도가 파티로 여기까지 초반에 진입했을 때 무소과금인 분들도 3, 4명 파티면 충분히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만약에 혼자 잡으셨다가 혼자 잡기 힘드시다 하시면 전창 같은 데다가 전체 채팅창에 전조의 흑막 몇 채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전조의 흑막 도와주세요 하면 어느 정도 투력 되시는 분들이 도와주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이제 클랜 가입들을 하시면 같은 클랜에 조금 투력 높으신 분이 한 분 오시면 금방 클리어 하실 수 있으시니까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다음 그 발키리 같은 경우들도 바로바로 진입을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위치나 젠자리 그런 것도 그렇고 좀 이렇게 파티 위주로 계시는 게 좀 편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자, 오늘 영상 또 여기까지 만들고 다음 영상으로는 또 방랑자 잡는 영상으로 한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제가 깜빡하고 말씀 못 드린 팁 같은 게 있으시면 댓글란에다가 팁 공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. 빠염.